회장님, 오늘 새벽 네 시에 스케줄 취소하신 건 설마 정말 그 차림으로 가실 작정이십니까?
박비서, 자네는 내가 예비 며느리를 맞이하는 자리를 단순히 외모와 학벌로 결정할 거라고 생각하나? 내가 찾는 건 사람에 대한 진심이야.
하지만 그 한식당 온정 사장님께서는 이미 회장님 막내 도련님과 결혼 얘기가 오가고 있고 사업수와는 이미 여러 보고서를 통해 확인되지 않았습니까?
보고서는 종이 조각일 뿐이지. 진짜를 보려면 가장 밑바닥부터 훑어봐야 해. 자네, 지금 당장 내 비상금 금고에서 가장 낡은 옷을 꺼내와. 그리고 내일 점심시간 온정 앞에서 백 미터 떨어진 곳에 차를 대기시켜. 난 걸어갈 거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염려 마십시오. 절대 눈에 띄지 않겠습니다.
이수아, 내가 얼마나 따뜻한 온정을 가지고 있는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하마. 낯선 이의 냄새를 맡고 힐끔거리는 시선들, 평소라면 콧방귀도 안 끼었을 거리를.
오늘은 낡은 옷의 무게를 짊어지고 걸었다.
그래, 이게 내가 시험을 치를 가장 좋은 변장이다. 빈자리 있소.
아이고, 어서 오세요. 지금 딱 한 자리 비었어요. 저쪽 창가 쪽으로 앉으시면 됩니다.
저 사람. 냄새가 좀 나지 않아?
조용히 해. 사장님은 신경 안 쓰는 것 같네.
따뜻한 보리차 먼저 드세요. 메뉴는 여기 있습니다. 저희는 청국장 백반이 가장 자신 있어요.
물, 뜨거운 물이오?
네, 오늘 날씨가 쌀쌀해서 끓여놨어요. 괜찮으시면 김이 모락모락 나는 물수건 드릴까요?
아니, 됐소.
네. 그럼 천천히 둘러보시고 불러주세요.
이 녀석, 다른 손님들이 눈치 주는데도 이 낡은 행색의 물수건을 권하다니. 보통 음식점 사장들은 이런 손님은 빨리 내보내고 싶어 할 텐데.
회장은 일부러 테이블 위에 보리차를 조금 흘린다.
주문하신 청국장 백반 나왔습니다. 아, 세상에. 물을 쏟으셨네요. 잠시만요.
식당 사장은 곧바로 깨끗한 행주를 들고 와 테이블을 닦는다. 닦는 모습이 깔끔하고 주저함이 없다.
죄송해요. 제가 빨리 못 봤네요. 식사하시는데 불편 없으시도록 싹 닦았어요. 자, 청국장 뚝배기 뜨거우니 조심하세요.
고맙소. 끈적임 없이 깨끗하다. 눈살 찌푸리지 않고 오히려 내게 미안해하는 표정이다. 노숙자 차림의 손님이 흘린 물인데도 말이지. 첫 번째 시험, 청결과 태도는 합격일세. 냄새만 강한 청국장이 아니다. 깊고 구수한 맛, 장맛이 일품이다. 아, 그리고 밥이 정말 잘 지어졌다. 윤기가 흐르고 찰기가 살아있다.
사장님, 청국장 맛은 좀 어떠세요? 입맛에 맞으셔야 할 텐데.
응, 조금 짜오.
에이, 저 양반이 까다롭기는. 여기 청국장이 얼마나 유명한데.
아, 그러셨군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장맛이 깊다 보니 간 조절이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사장님, 이걸 조금씩 넣으면서 간을 맞춰 드셔보세요. 이건 멸치 다시마 육수인데 청국장의 깊은 맛은 해치지 않으면서 간을 중화시켜줄 거예요.
따로 육수를 주는 거요.
네. 손님 한 분 한 분 입맛에 맞춰드리는 게 저희 온정의 원칙이니까요. 맛있게 드세요.
육수를 넣어 맛본다. 완벽하게 간이 맞춰진다.
보통은 저희 집은 원래 이래요 하고 넘어갈 텐데 즉시 내 입맛에 맞추는 대책을 내놓았다. 그것도 추가 비용 없이 정성껏. 장사꾼이 아닌 음식을 하는 사람이구나. 여기에 계산.
네. 구천 원입니다. 맛있게 드셨어요?
일부러 지갑을 뒤적이는 척하며
이럴 수가. 지갑을, 지갑을 잃어버린 것 같소.
허, 세상에. 딱 보니까 저거 먹튀 아니야?
그러게. 노숙자 차림으로 와서. 사장님, 경찰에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손님들, 잠시만요. 사장님, 괜찮으세요? 어디서 잃어버리신 거예요? 혹시 주머니에라도.
아무래도 오면서 흘린 모양이요. 미안하오. 당장 갚을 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겠소?
아이고, 사장님, 당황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죠. 밥 한 끼에 너무 상심하지 마세요.
그럼 다음번에 와서 갚겠다는 말이오.
다음번이라뇨. 오늘은 그냥 제가 대접해드리는 겁니다. 대신 다음에 지갑 꼭 찾으시고 몸과 마음이 괜찮아지셨을 때 저희 온정 청국장이 생각나시면 그때 다시 한번 찾아주세요. 그때는 꼭 계산하셔야 합니다.
장난스럽게 윙크한다.
대접 한다고? 구천 원이면 이 작은 식당에겐 결코 작은 돈이 아닐 텐데 내가 노숙자 차림인 걸 뻔히 알면서 대일 가능성이 훨씬 높은데도 이렇게 받아도 되는 거요.
그럼요. 밥은 굶으면 안 되잖아요. 사장님, 오늘 드신 밥이 사장님께 따뜻한 힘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조심히 가세요.
고맙소. 아, 이, 은예. 잊지 않겠소.
회장님, 무사히 오셨습니까? 혹시 무슨 일이라도? 옷이 흙투성이가 되셨습니다.
낡은 옷을 벗어 박 비서에게 건넨다.
아, 박, 비서, 이 청국장 냄새 맡아보게.
구수하고 좋은 냄새입니다.
그 청국장처럼 깊고 진한 사람이야.
예. 온정 사장님 말씀이십니까?
마지막 시험, 난 돈이 없다고 했다. 보통이라면 경찰을 부르거나 설거지라도 시켰겠지. 하지만 그 아이는 나에게 밥 한 끼를 대접했다. 단지 노숙자가 아닌 한 사람의 손님으로서. 대호그룹의 며느리는 돈을 버는 능력 이전에 사람을 얻는 진심을 가져야 한다. 이수아는 그 자격이 충분하다.
회장님의 깊은 뜻을 이제야 알겠습니다.
당장 이수아 사장에게 연락하게. 오늘 저녁 일곱 시 그룹 본사 최고층 레스토랑으로 정식 초대를 한다고. 대호그룹 회장 김영호의 이름으로. 아, 그리고
그리고요, 회장님.
그때 오늘 밥값 구천 원을 돌려주마. 구천만 원짜리 수표와 함께. 온정을 베푸는 이에게 세상은 온정을 되돌려주는 법이다. 내 아들은 가장 올바른 사람을 선택했다.
휴, 오늘따라 손님이 많았네. 그 할아버지는 지갑을 찾으셨으려나? 밥이라도 든든히 드시고 가셔서 다행이다.
전화를 받는다.
네, 한식당 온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수아 사장님. 저는 대호그룹 회장 비서실의 박 비서입니다.
네, 대호그룹이요? 저에게 무슨 일로? 광고 전화는 사양합니다만.
오해하지 마십시오. 회장님께서 사장님을 오늘 저녁 칠 시 그룹 본사 최고층 레스토랑으로 정식 초청하셨습니다. 정식으로 인사드릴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정식 초청이요? 제가요? 왜?
사장님께서 오늘 회장님께 베푸신 구천 원의 온정에 깊이 감사드린다고 전해달라고 하셨습니다. 회장님께서 사장님을 미래의 며느리로서 직접 뵙고 싶어 하십니다.
네. 며느리, 그럼 오늘 그 노숙자 차림의 손님이
자세한 이야기는 저녁에 나누시죠. 사장님께서 베푸신 진심이 회장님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구, 구천 원의 온정이라니, 밥 한 끼의 진심. 그걸로 이 모든 걸 시험하셨다니, 진짜 재벌 회장은 돈이 아닌 마음을 알아보는 분이구나. 따뜻한 밥 한 끼가 작은 식당 사장의 인생을 바꿨다. 내 음식의 온정이 가장 큰 온정으로 돌아왔다.